해당 영상은 교사에 관하여에서 제작한 이천십구 년 유치원 어린이집 급여 근무시간에 대한 통계입니다. 참여해주신 유치원 천구백삼십팔 명, 어린이집 이천칠백십오 명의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해당 영상을 제작하는 목적은 시설 유형별 평균 수당, 일 년차의 평균 급여, 평균 근무 시간을 알려주어 교사들이 근무지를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 위함입니다. 설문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들을 교사들 개별적으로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해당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런 통계를 실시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교사들의 현실을 반영한 통계가 있어야 통계를 기반으로 정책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교사 급여와 근로시간에 대한 통계는 이미 존재합니다. 육아정책연구소에서 매년 발간하는 전국 보육조사 실태 연구물이 있습니다. 해당 연구물에는 교사의 급여와 평균 근로시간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교사의 평균 근로시간이 여덟 시간 십이 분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이천십팔 년이면 휴게시간 의무화 이전으로 볼 수 있고 교사의 근무시간이 하루에 여덟 시간, 주 사십일 시간 근무한다고 통계적으로 나와 있다는 것은 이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유를 찾아보니 보육교사의 근무시간에 대한 설문을 원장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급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국공립이야 월급이 많이 오픈되어 있다고 해도 민간가정, 사립유치원 교사의 급여를 원장님에게 조사하는 것으로는 정확한 통계를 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육아정책연구소가 원장님들에게 유리한 통계를 내기 위해 원장님에게 통계를 요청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교사들에게 물어 정확한 통계를 잡고 싶어도 교사들에게 설문을 받기에는 분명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해서 교사에 관하여에서 통계를 직접 내보았습니다. 통계표를 보면서 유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사립유치원 교사의 평균 급여는 월 이백이십만 원 정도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같은 사립유치원 교사라도 이백육십만 원을 받는 교사가 있고 백팔십만 원을 받는 교사가 있습니다. 평균은 대표성을 나타내는 급여가 아니라 평균 급여임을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개별적인 급여에 대해 자시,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엑셀 파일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시설 유형별 평균 수당입니다. 평균 수당은 법인 유치원과 사립 유치원이 가장 높았고 국공립 유치원은 오십만 원이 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린이집과 비교해봤을 때 전체적인 수당은 유치원이 어린이집보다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기본급과 수당을 합친 총급여입니다. 일 년차 교사들 대상으로 평균 급여를 산출한 것입니다. 국공립 유치원이 가장 높았고 그 다음 직장 어린이집이 높았습니다. 민간 가정 어린이집을 포함하여 평균 급여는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근무시간입니다. 가정 어린이집의 근무시간은 사십에서 사십오 시간 근무하는 교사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공공형 어린이집의 평균 근무시간은 사십육에서 오십이 시간 근무하는 교사의 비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의 평균 근무시간은 주 오십이 시간 이하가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주 육십팔 시간 이상 근무하는 교사가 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백 개의 원 중 열다섯 개의 원은 주 육십팔 시간 근무하는 것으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민간 어린이집 교사는 대부분 오십이 시간 이내로 근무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직장 어린이집 교사도 주 오십이 시간 이내로 근무하는 교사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사회복지 법인 어린이집 평균 근무시간 역시 오십이 시간 이내가 가장 많았습니다. 공립유치원의 경우 주 오십이 시간 이내로 근무하는 교사가 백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설문자 수는 총 열한 개입니다. 사립유치원의 설문수가 천칠백 개이기 때문에 이와 비교하면 공립유치원 교사들의 근무시간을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모든 시설이 이와 같은 통계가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립유치원의 평균 근무시간은 확실히 다른 통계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정시 퇴근하는 교사가 십 퍼센트 이내이며 사십육에서 오십칠 시간 근무하는 교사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또 오십팔 시간 이상 근무하는 교사의 비율을 합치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법인 유치원은 사립 유치원과 비교해서 비교적 고른 분포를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업무 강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법인 유치원과 사립 유치원의 그래프를 비교해보면 비슷한 모양을 띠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전체 시설의 근무 유형 시간을 합친 표입니다. 지금은 이렇지만 언젠가는 모두 사십 시간을 근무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해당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해당 영상을 더욱 많은 사람들과 정부 관계자들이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엑셀 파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만약 해당 파일을 받으셨거나 필요하시다면 본문에 나와 있는 날짜까지 구독과 좋아요, 이메일 댓글 다신 분들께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